안녕하세요 여러분, 띵킹프로그 띵프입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모두 오늘을 위한 초석이라고 할 만큼 오늘은 중요한 수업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번 시간에는 Enable Time Remapping 기능을 이용해서 임팩트 있는 영상 전환 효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자, 갈매기 영상 먼저 보시면 갈매기가 화면의 중앙쯤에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움직이고 있는 것이 보이고요. 곧이어서 자, 모노레일 또한 마찬가지로 이 화면의 중앙쯤에서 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움직이고 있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수업은 지난 예제들처럼 leaf tile이나 모션 타일 등의 효과 또는 어, layer 전체의 상태를 뒤흔들어서 억지로 구도를 만드는 스킬이 아니기 때문에 어, 무엇보다도 이 촬영본의 상태가 가장 중요한데요. 갈매기와 모노레일의 예시처럼 피사체를 촬영하는 카메라의 구도와 카메라 워킹의 방향을 똑같이 맞춰서 촬영을 해야 되고요. 더 디테일하게는 카메라에 담기는 피사체의 움직이는 방향과 어, 영상 내 사이즈, 위치까지 다 비슷하게 고려해서 촬영해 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이제 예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main composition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컨트롤 플러스 N 눌러서 어, preset은 에이치디티브이 천팔십 이십구 점 구칠, duration은 삼십 초 정도 주시고요. 이름은 메인이라고 하고 OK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갈매기 영상부터 타임라인에 올려주시고요. 어, 재생을 해봤을 때, 자, 재생해봤을 때, 음, 이 한 오 초 언저리 후부터 나오는 이 왼쪽 기둥이 어, 나중에 가서는 시야에 좀 밟혀서 좀 불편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음, 자, 이 노란 기둥이 딱 안 보이는 한 오 초 십 프레임 정도? 어, 이쯤 해서 컨트롤 쉬프트 D로 잘라서 뒷부분을 없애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영상에 지난 시간에 배웠던 Enable Time Remapping을 적용해 볼 텐데요. 어, 일단 한번 보기만 해보세요. 어, 지난 시간에 배웠던 Enable Time Remapping을 한번 이제 적용을 해 보게 되면은, 자, 어, 갈매기 영상을 갖다가 한 오 초 십 프레임까지만 남겼었는데 Enable Time Remapping을 적용하니까 어, 원래 레이어의 길이었던 타이밍에 앞뒤로 keyframe이 찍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이유로 Enable Time Remapping을 하기 전에 먼저 precompose를 자, Move All로 Adjust Composition Duration까지 체크를 해 주시고 OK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 놓으면요, 레이어가 이런 식으로 재포장되면서 레이어의 처음과 끝부분이 다시 재정의 되는 것이고요. 이 상태에서 오른쪽 클릭해서 타임에 Enable Time Remapping을 해주시면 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영 초와 오 초 십 프레임의 타이밍에 keyframe이 찍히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 있습니다. 어, Enable Time Remapping 하니까 레이어의 길이가 또 오버돼서 이렇게 늘어났는데 오 초 십 프레임에 다시 한번 컨트롤 쉬프트 D로 잘라서 뒷부분은 없애놓도록 하겠습니다. 음, 또한 이렇게 precompose를 해 놓게 되면, 어, template으로도 활용할 수가 있어서 나중에 영상 소스를 수정하고 교체하는 것이 상당히 수월해지는데요. 이 부분도 이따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전 강의대로라면 앞장면을 형성하는 이 갈매기 영상은, 어, 서서히 빨라지는 가속도가 돼야 하죠. 어, 일단은, 어, 앞에 잠시 동안은 좀 원래 속도로 진행이 되다가 뒤쯤 가서 서서히 빨라지는 가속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 이 초 십오 프레임 정도의 타이밍에 오셔서 새롭게 keyframe을 하나 찍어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맨 뒤에 있는 keyframe만 에프 구 번 눌러 놓고 그래프 에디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스피드 그래프로 확인을 해봤을 때, 어, 스피드 그래프 아니신 분들은 오른쪽 클릭하면 스피드 그래프가 있고요. 스피드 그래프로 확인을 해봤을 때 지금 이런 모양을 이루고 있고, 어, 속도가 이 기존의 속도에서, 어, 떨어지지 않는 선에서 그래프가 부드럽게 서서히 가속도의 모양새를 이뤄야 하는데요. 이렇게 핸들을 잡고서 뒤로 빼다 보면, 자, 어, 우리가 원하는 대로의 그런 시원시원하게 위로 뻗어 올라가는 그래프가, 어, 나오지 않고 있는데요.
그렇다고 뭐 여기를 잡고서 아래로 내려버리면은 뭐 시원시원하게 위로 뻗는 그래프의 모양새가 나오는 거지만 어, 기존의 속도보다 느린 구간이 나오기 때문에 재생을 해봤을 때 이런 식으로 앞부분이 뭐 뚝뚝 끊기는 이런 구간이 어, 존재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런 식의 구간이 지금 존재해선 안 되고요. 그래서 뭐 기존 속도보다 그래프가 이렇게 내려가면 안 된다는 말이고요. 어, 대신에, 대신에 맨 뒤에 있는 이 키프레임을 한 삼 초까지 요렇게 당겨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서 어, 이렇게 하시면은 우리가 바라는 시원하게 위로 뻗어나가는 가속도 그래프가 완성이 되게 되고요. 어, 조금 더 극단적인 모습으로 자, 그래프를 좀 더 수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자, 그래프 빠져나와서 영상을 한번 재생을 해 보시면 이 초 십오 프레임까지는 이제 원래 속도로 영상이 재생이 되다가 자, 이후에, 이후에 이 타이밍에서 가속도가 붙어서, 어, 서서히 부드럽게 빨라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장면의 갈매기는 여기까지 편집을 하고요. 자, 모노레일 영상을 이제 뒤쪽에다가 놓도록 할 건데요. 이번에는 모노레일 영상을 뭐 미리 편집해서 타임라인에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노레일 영상을, 자, 프로젝트 패널에 있는 영상을 더블 클릭을 해 보시면요. Footage 패널이라고 해서 이 모노레일 영상만 딱 볼 수 있는 패널이 뜨는데요. 여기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자, 오른쪽에서 화면 가운데로 오고 곧이어서 왼쪽으로 쓱 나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어, 갈매기 영상과의 그 이음새, 흐름을 생각을 한다면, 자, 갈매기가 이미 가운데 지점을 이렇게 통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뒤이어서 모노레일 영상이 재생이 됐을 때, 어, 모노레일도 뭐 가운데를 찍는 방향으로, 이 가운데 지점을 찍는 방향으로 이제 보이는 것은 자연스럽지 않은 흐름 같고요. 어, 모노레일은 딱 시작하자마자 이 가운데에서부터 왼쪽으로, 어, 빠지게 이렇게 보이는 것이 구도상 어울릴 것 같아요. 때문에, 어, 한 가운데에서부터, 어, 왼쪽 바깥으로 나가기 시작하는 한 십 초? 네, 십 초쯤 요렇게 오셔가지고요.
이쪽에 보시면 Set in Point라고 하는 아이콘이 있어요. 이거를 딱 클릭해 주시면 모노레일 영상의 십 초 앞부분은 이렇게 통째로 편집이 되게 되거든요. 자, 여기에서 composition 패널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해서 프로젝트 패널에 모노레일 영상을 자, 맨 위쪽에다가 이렇게 타임라인에 올려주게 되면은 레이어가 미리 편집된 상태로 타임라인에 불러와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갈매기 영상이 끝나는 삼 초 타이밍에 모노레일 영상이 시작될 수 있도록 타이밍을 삼 초 뒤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재생해 봤을 때 갈매기 영상이 삼 초까지만 보이고 이후로는 미리 편집된 이 모노레일 영상이 나오고 있는 것이고요. 갈매기 영상 때와 마찬가지로 오른쪽 클릭, Pre-compose 해서 Move All, Adjust Composition Duration까지 체크된 상태로 OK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어, 이 뒷장면을 형성하는 모노레일 영상은 점차 감속도가 돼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아, 오른쪽 클릭해서 타임에 Enable Time Remapping 해주시고 육 초쯤에 새롭게 키프레임을 찍어 주시고 감속도를 위해서 일단은 맨 앞쪽에 있는 키프레임만 에프 구 번 눌러놓고 그래프 에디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기존의 속도에서 떨어지지 않는 선에서 이제 감속도가 나와야 하니까, 빨랐다가 느려지는 감속도가 나와야 하니까 이 핸들을 먼저 앞으로 당겨 주시는데, 자, 아까와 마찬가지로 모양이 시원시원하게 위로 뻗어 올라가는 모양이 안 나온단 말이죠. 자, 그래서 이번에도 모양이 시원스럽게 안 나오니까 이번에는 이 뒤쪽에 있는 키프레임을 앞으로 당겨줘야 되거든요. 자, 근데 여기에서 지난 강의에도 강조한 그 Enable Time Remapping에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었죠. 어, 이렇게 이 가운데의 키프레임만 앞쪽으로 잡아당긴다면 이 키프레임과, 어, 이 키프레임과 뒤쪽 키프레임의 사이는 멀어지게 되니까 이 사이의 구간은 이제 변화가 되게 되거든요. 이제 느려지게 되는 거죠. 네, 이 키프레임 사이의 간격이 변해서 속도가 변하게 돼요. 그래서, 그래서 자, 이렇게 두 개를 다 같이 잡아가지고 움직여 주시고요. 자, 여기서 이제 움직이기가 좀 불편하면 자, 그래프에서 빠져나와서 요렇게 뒤쪽에 있는 키프레임을 다 선택해서 움직여 주시면 되겠고, 한 삼 초 십오 프레임까지 그래프를 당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 두 개의 키프레임 사이에 어, 거리의 변화가 없으니까 이쪽에서는 속도의 변화가 어, 생기지 않게 되는 겁니다. 이 점 항상 주의해 주시고요. 자, 마저 해보죠. 그래프 에디터 다시 들어가서 자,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감속도로서 그래프를 좀 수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해주시면 빨랐다가 느려지는 감속도가 되고 어, 부드럽게 이어져서 네, 뒤쪽에 등속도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재생해 보시면은 네, 빨랐다가 느려지는 텐션 사이에 교묘하게 네, 빨랐다가 빨랐다가 느려지는 텐션 사이에 아주 교묘하게 영상이 전환이 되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pre-compose를 해놓은 이점을 살려서 템플릿으로 응용하는 모습 또한 보여드린다고 했었죠. 바로 보여드리자면 자, 갈매기 composition을 먼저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들어와 주시고 어, 갈매기 영상을 지우거나 눈을 꺼두겠습니다. 그리고 뭐 오늘 저만이 준비한 다른 영상이 또 있거든요. 요렇게 전망대 영상을 대신 불러와 볼 거고요. 어, 또 재생을 해보면 <laughs> 자, 어김없이 우리 학생이 또 열연을 펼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타이밍을 좀 요렇게 알맞게 조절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전망대 쪽으로 어, 카메라가 다가가는 요런 dolly in이라고 하는 모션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메인에서 확인해 보시면 우리가 작업해 놓은 이 가속도 감속도 작업이 그대로 유지된 상태에서 소스만 알맞게 교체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어, 좀 원하는 타이밍으로 좀 더 조절을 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렇게요. 일단은 요, 뭐 요 정도로 해두고, 자, 모노레일 영상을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서, 자, 이것도 pre-compose 해놓은 거니까 더블 클릭해서 들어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모노레일 영상도 눈을 꺼놓고 또 다른 영상을 요렇게 불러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열심히 연기해주고 있죠. 네. 자, 메인에서 이제 확인을 해보면 자, 이런 식으로 또 다른 장면 전환 영상이 바로 완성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자, 좀 더 자연스럽게 수정을 봐주시면 되는 거고, 어, 이런 식의 좀 유연한 수정이 이 precompose의 정말 큰 장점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precompose 진짜 유용하죠. 어, 이런 식으로 유도리 있게, 어, 유용하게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laughs> 네, 아직 다 안 끝났고요. 자, 오늘 수업이 좀 많이 길죠. 어, 마지막으로 이 가속도 감속도 구간에서, 어, 잔상을 주겠다고 한다면, 네, 잔상을 주겠다고 한다면 뭐 이런 식으로 모션 블러를, 어, 체크하는 것을 생각해 보실 수가 있는데, 어, 이번 예제 같은 경우에는 뭐 포지션이나 로테이션 같은 걸로 모션을 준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 모션 블러가 먹히지 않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자, 모션 블러는 다시 풀어놓고, 음, 일단은 자, 컨트롤 쉬프트 D로 일단 가속도 감속도가 들어가는 구간을 좀 이렇게 잘라 놓도록 하고요. 얘도 좀 번거로우니까 이쪽 잘라서 없애 놓을게요. 자, 그리고 이 가속도 감속도가 적용된 구간의 레이어에만 자, 효과 창에서, 어, 씨씨 Force Motion Blur라는 것을 검색해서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영상의 속도에 따라서 잔상이 생기는 효과고요. 자, 왼쪽에서 이 샘플 값, 어, 잔상의 해상도인데 충분히 백 정도 올려놓고, 자, 뒤에 요 감속도 구간의 모노레일 영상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씨씨 Force Motion Blur를 적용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셔터 앵글 값은 잔상의 길이인데요. 많이 주게 되면 장면 간 연결이 어색해질 수가 있어서, 어, 백팔십에서 뭐 더 크게 조정하진 않겠습니다. 자, 해서 자, 처음부터 재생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네, 잔상 보이죠? 네, 처음부터 재생을 해보면 네, 잔상이 더해져서 더 자연스러운 영상 전환이 이루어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Enable Time Remapping을 이용한 transition 수업을 마무리해 봤고요. 어, 조회수가 <laughs> 최근에 그렇게까지는 잘 안 나오고 있지만, 어, 애초에 계획했었던 게 있었고요. 어, 제 학생들의 작품 활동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기 위해서, 어, 이런 식의 transition 시리즈를 뚝심 있게 당분간은 계속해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